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코인 투자를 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이 핵심적인 정보만을 선점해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곧 추석과 시월을 앞두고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되는지 이야기 드리면서 스택스 중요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먼저 최근에 이 에스티피 그리고 이 룸 네트워크처럼 업비트 세력들에 의해서 급등하는 코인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 영상을 자주 보셨던 분들이나 저희 공유방에서 함께 하셨던 분들은 이 업비트 세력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아실 텐데, 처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업비트 세력이 뭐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카톡 공유방에서 매일 소통하면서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좀 자세하게 이런 정보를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톡방으로 들어오세요. 왜냐하면 카톡방에서는 이렇게 룸 네트워크나 지난 주말에 상승했었던 에스티피와 같은 종목들을 공유도 해드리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직장도 다니시고 할 일이 많으시잖아요. 바빠서 실시간으로 매집 타점 정보를 못 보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아, 아쉽다. 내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었다면 나도 미리 매수 들어가서 수익 낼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똑같은 정보 그리고 신속한 정보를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어요. 언제 카톡방을 열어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중요한 부분들 매 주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자, 이렇게 룸 네트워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이 에스티피처럼 단기적으로 상승을 보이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말고 이번 하반기까지 조금 길게 매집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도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어, 룸네트워크는 지금 주말에 이어서 계속적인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도 이 룸네트워크에 관련한 이야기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도 계속 올라오는 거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어, 나도 참여해서 소액이지만 수익의 맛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세요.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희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어떤 종목들이 상승 가능성이 높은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추후에 어떤 종목을 주시를 해야 되는지 이 경제 흐름과 함께 공부하면서 해당 종목들까지 공유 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 올라간 종목은 올라갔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혹은 더 얼만큼 바라보고 있는지 이 룸 네트워크가 <laughs> 궁금하신 분들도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릴 코인은 스택스예요. 자, 스택스는 제가 또 반복적으로 언급드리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 스택스가 어떤 코인이에요?
바로 비트코인 레이어 투 솔루션이죠. 자, 지난 구월 십사일에 자, 스택스의 공동 창업자 무닙 알리가 한국에 방문을 했죠. 그러면서 내년에 반감기가 있잖아요. 내년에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이 스택스의 나카모토 릴리즈 업데이트가 출시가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나카모토 릴리즈는 스택스의 확장성과 성능을 대폭으로 끌어올리는 업데이트죠. 아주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거를 어느 정도 줄이냐면 오 초로 단축시킬 거예요. 굉장히 획기적인 업데이트 때문에 이 업데이트가 본격적으로 출시되는 내년 이천이십사 년 내년이 되기 전부터 고래들, 세력들 당연히 준비하고 있겠죠. 매집에 들어갈 것이다 라는 이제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그 타이밍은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마감 일정에 맞춰지는데요. 현재 그 일정이 자, 시월에 예정되어 있다. 그래서 또 이 스택스는 이 비트코인의 활용성을 높일 수 있는 것도 개발 중인데요. 자, 기사를 한번 볼게요. 자, 무닙 알리. 이 무닙 알리가 이끄는 스택스의 개발자들이 이르면 올해 말 testnet을 진행할 무신뢰 양방향 비트코인 peg 시스템도 플랫폼으로서의 비트코인의 기능을 본격적으로 강화하는 역할을 한다. 그러면서 이게 출시가 된다면 이 웹쓰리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이들에게 무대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을 넓혀줄 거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 비트코인 peg 시스템이 언제 출시가 되고 여기서 성능이 입증이 되느냐 이거예요. 자, 화면에 나오는 이 해외 기사에 따르면요, 시월에 이 개발자 버전이 먼저 출시가 되는데 여기에서 성능이 먼저 입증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입증이 되면 가격 상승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지금 제가 중요한 이슈들, 일정과 관련한 소식들을 간추려서 전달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떤 거에 집중을 해야 될지 이해가 되셨나요? 이게 바로 이 스택스의 상승과 많은 밀접한 영향이 있는 소식들입니다. 우리 스택스가 비트코인과 밀접한 코인으로서 한번 상승이 나오면 정말 큰 상승이 나오는 거 아시죠? 단기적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중장기적으로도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체크하셔야 될 것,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내년에 있을 이 반감기의 수혜, 그리고 자체적인 성능 개선 업데이트, 이것들로 인한 기대감, 이 기대감이 큰 상승으로 이어지는 그 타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어느 타이밍에 매집을 들어갈 것이냐 이겁니다. 구체적인 일정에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과 시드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섣부르게 매매하시기보다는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다른 분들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제가 어떤 브리핑을 올려드리는지 확인하시면서 리스크를 생각하면서 매집 들어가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코인 외에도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바라볼 수 있는 중장기 코인까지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은 저희 공유방에 들어와서 꼭 확인하세요. 모든 상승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알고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파악하면서 하신다면 지금은 카톡방에서 도움을 받으실지라도 나중에 혼자 매매하실 때, 혼매를 하실 때 큰 기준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 두 글자 써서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이 되면 링크 전송해드릴게요. 더 자세한 이야기는 카톡방에서 나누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